대구 농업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 삼 학년 채소과인 박준서라고 합니다. 저는 물 위에 떠다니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플로우팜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플로우팜은 이제 지형의 한계를 극복해서 이제 바다라는 새로운 환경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구월 달이 돼서도 보통은 이제 가을이라 날씨가 좀 선선해지기 마련인데, 날씨가 시원해지기보다 점점 더 더워지고 열대야도 발생해서 기후 변화에 대한 관심이 생겨가지고 그로 인해 발생한 해수면의 변화, 그로 인해 발생하는 경작지의 한계, 거기에서 이제 요번 플로우팜에 그걸 얻었습니다. 예. 작물의 물론 생육 같은 과정도 중요하지만 저는 원예, 이제 스마트팜의 구조에 대해 좀 더 이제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직접 디자인한 스마트팜을 직접 가꾸고 직접 창업해볼 수 있는 기회를 꼭 한 번쯤은 가지고 싶습니다. 연암대학교 화이팅!
안녕하세요. 수원농생명과학고 이 학년 조경과 강보경입니다. 제가 에프에프케이 준비를 하면서 같이 준비를 했는데 요즘 에너지 부족으로 친환경 에너지, 막 풍력 에너지, 태양 에너지 같은 거 이용해서 이제 어린이들 놀이터 시설에 맞게 같이 조합해가지고 했습니다. 제가 설계는 계속 그려봤는데 이제 시공도 많이 못 해보고 해서 이제 이거를 토대로 시공을 많이 해보고 싶고, 설계 같은 면에서는 세대에 걸맞는 에네, 에너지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더 많은 설계를 해보고 싶습니다. 요즘 더 조경이 되게 유망이기도 하니까 설계든 시공이든 더 분야를 살려서 환경에 도움이 될 만한 조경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산고등학교 삼 학년 박진주.
이광인입니다. 저희는 집 앞 정원을 꾸민다는 것으로 가운데 작은 길을 트고 왼쪽 오른쪽으로 예쁜 꽃들을 많이 심어서 의자도 놓고 예쁘게 꾸며봤습니다. <laughs> 처음인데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했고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는 처음 나가는 건데 이렇게 대상을 받게 되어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이제 했던 것처럼 더 이쁜 정원을 꾸미고 싶은 게 저의 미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암대학교 스마트 원예계열 스마트팜 전공 재학 중인 오나현입니다. 토마토 정식이랑 파프리카 이식 실습을 했었습니다. 실습 장소가 잘 돼 있어서 다양한 실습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어, 교수님들이랑 담당하시는 선생님들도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편하게 실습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전공인 스마트팜 전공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배워보고 졸업 후에 스마트팜 농가에 취직해서 일하는 것이 목표입니다.